아, 네, 그 시청자 요청 영상이 들어와서요. 거기 그 뭐지, 종목 상담은요, 물리신 분에 한해서 그 매수 평단이랑 비중을 꼭 말씀해 주시고요. 저는 이제 제 입장에서는 저는 퇴근했는데 자꾸 일 시키는 거랑 하고 똑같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요, 그 매수 평단이랑 비중 꼭 말씀해 주셔야 되고요. 종목 상담은 제가 이제 조금 그때그때 봐서 가려서 받을게요. 일단 일동홀딩스고요. 이 저번에도 누가 이거 종목 상담 들어왔었던 것 같은데, 일동홀딩스는요, 이게 대시세거든요. 대시세 나왔고요. 근데 이게 이 회사가요, 재무가 별로 안 좋아요. 예, 근데 영업이익 손실이 이렇게 적자 됐다고 뉴스까지 나왔고요. 2월 17일 날. 그리고 종목 분석해 보면 재무 보면요, 계속 적자거든요. 2018년부터 이 영업이익이 계속 적자예요. 그리고 회사에 돈도 자꾸 줄어들고 있고 부채는 조금씩 계속 늘고 있고 회사 재무가 안 좋거든요. 근데 이런 거 굳이 매매할 필요가 없어요. 좀 3월달에 상폐 시즌이거든요. 근데 이게 차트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지금 차트상으로는 오히려 지금 여기서 이제 횡보하고 있다가야 만약에 여기를 깨면 11200을 깨면 8,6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고, 8,600원을 깨면 6,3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강한 지지 저항선은 17,300원이고요. 얘가 만약에 상폐가 안 되면 여기서 이제 횡보 좀 하다가 다른 재료가 없으면 좀 잠깐 더 내릴 수도 있고요. 그랬다가 이렇게 차트상으로 나중에 올리는 차트긴 하거든요. 근데 이런 회사는요, 웬만하면 매매 하지 마세요. 그냥 다른 거 더 좋은 거 많으니까. 그리고 또 이거 중장기 차트거든요. 이거는 빨리빨리 올리는 애가 아니에요. 으스 시간 오래 걸려요. 얘는 타점 잘 잡아갖고 들어가도, 만약에 뭐 들어가면 여기 1차 매수, 2차 매수, 3차 매수 할 수 있는데, 타점 잘 잡아서 들어가도 올라봤자 이만큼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요. 또 애먹이다가 그때 나중에 본전돼서 팔고 나면 올릴 차트거든요. 이거는 중장기 차트예요. 일동홀딩스는 잘 물량 여기서 모으고 여기서 모으고 모아서, 그리고 뭐 상폐 될 차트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차트 모양이 원래 아무튼 여러 가지 또 이제 상세한 거는 심화 과정이라서 그거는 이제 교육생한테만 알려드릴 수 있고, 아무튼 간에요. 이거는 상폐 안 되면 올리는 차트입니다. 네, 여기까지만 할게요. 그럼 이만 뿅.